포롱이 오늘 생일이에요. 이렇게 봐봐. 그러면 소주랑 맥주도 맛보게 해줄까?
걔 9살이에요.
오빠네, 오빠, 포롱아. 아, 다행이다. 안 돼! 이거 먹어!
두 번째 코스는 짖으면 안 되는 게임인데요.
아! 다시 이런 파티를 못 할 줄 알았는데. 오늘이 생일이에요, 포롱이. 와! 이거 준비해 주신 거예요? 감동이야. 와, 대박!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포롱아, <laughs> 이거 좀 봐봐. 제작진분들이 이런 걸 준비해 주셨어. 이거 봐봐. 포롱이 오늘 생일이야. 생일이 뭔지 알아요? 여기다 올려놔야지. 포롱이, 자. 아! 포롱아, 이거 네가 좋아하는 카메라. 아, 이쁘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 찍네. 다른 아이템을 가져왔어. <laughs> 하나, 둘, 셋. 셋. 아이, 잘한다. 아이, 잘했어요. 고생했으니까 뭐 하나 먹어야지. 자, 이거. 얘는 오, 강아지 마들렌 있어?
마들렌, 강아지 마들렌이래요.
고구마인가 봐. 마들렌 먹어. 고생했으니까. 아, 맛있어요. 사람 거 같아. 이건 뭐야? 콜라야? 아니, 콜라가 어떻게. 저는 먹고 싶지 않은 냄새. <laughs> 과연 포롱이의 취향은? 어? 잘 먹네.
잘 먹는다.
맛있어? 이것도 급여 전에 흔들어 주세요. 포롱이! 포롱이 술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요. 엄마는 소맥을 좋아하는데. 먹맥주예요, 여러분. 절대 사람용이 아닙니다. 포롱이 그럼 소맥? 어? 이거 되게 단향이 나네요? 아씨, 소맥은 싫대. 오, 소맥은 싫대. 소맥 싫어? 알았어. 오, 싫대. 강경하기 싫어. 이게 다 사실 인간 좋자고 하는 짓인데. <laughs> 아니야. 포롱이도 좋아할 거예요. 장난감을 거의 안 사요. 왜냐면 팬분들이 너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포롱이 새 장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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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있어요. 가자! 어? 어? 이거는 좀 관심을 보이는데? 포롱, 포롱, 일로 와. 마스라기 좋아하지, 포롱. 빨리 가자! 가자! 포롱 그거 주세요! 포롱이 그거 주세요! 어? 어?
그래서 자식 키우는 게 내 맘 같지 않다고 이제 괜찮아. 건강하게만 자라주렴.
밖이 너무 좋은가 보다.
밖이 좋은가 보다.
날씨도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
그니까 기분 좋다 근데. 안 가져가. 네 거 관심 없어. 아, 기분 좋아. 포롱이 생일을 핑계로 내가 힐링하는데? 어우, 맛있어. 포롱아. 아이, 예뻐. 어? 오, 다. 친구 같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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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레페는 몇 살이에요?
레페는 9살.
아, 남자구나.
남자예요. 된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이뻐라. 레페야, 안녕. 서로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의외로 막 그렇게 큰, 포롱이가 먹던 거를 이제 레페가 간식을 다 탈취했어. 신경 안 쓰네?
엄마한테 간다.
저거 내 거잖아. 응? 강아지답게 굴어봐. 이렇게 <laughs> 자세가 왜 이렇게 의젓해. 다 먹었다. 잘 먹었어요?
먹으러 왔어?
<laughs> 아이, 귀여워. 레페도 되게 잘 웃네요. 저 그거 봤어요. 그 아기랑 그 같이 나오는 그 영상.
아, 네네. 되게 되게 오래된 영상, 네.
아, 그게 언제?
19년이에요. 첫째 아이, 갓난애기 때, 네.
아, 첫째 때. 그때 레페도 어렸을 때였겠네요.
네, 그 3살.
3살 때.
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귀엽다. 포롱이 질투한다. 질투한다. 왜? 만지는 거 싫어? 이렇게 만지는 거 싫어?
표정 봐.
아니야. 엄만 네가 제일 좋아. 애기한테 막 이렇게 좀 입질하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네, 그런 적은 없어요.
착하네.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그 포메라니언 성격 테스트 해가지고 원래 손 잡고 귀 잡고 그 약간 수염 잡아당기고 그런 거 그 성격 테스트 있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해보셨어요?
어, 아니요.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발을 잡아당기고
싫은?
살짝 싫어? 살짝 싫어? <laughs> 살짝 싫어? 그리고 귀를 잡아당기고 아, 귀여워! 귀는 괜찮나 봐. 그리고 이제 막 이빨 이렇게 뭐 하고 이빨 보여주고.
어,
<laughs> 순한데요? <laughs> 순한데요? 이 정도면 순한데요?
너무 맵다.
그래도 강아지 친구 오랜만에 만나서 모처럼 친해졌으면 하는데 친해졌을까?
<laughs> 뭐야.
어? 친구하자 그건가?
뭐 한 거였어?
우러지 치킨.
<laughs> 치킨 저기자.
우러지 치킨.
파티잖아요. 선물을 이제 준비를 했어요. 게임을 해서 이제 조금 더 많은 문제를 맞춘 댕댕이한테 강아지 전용 슬링백하고 소고기 간식을 준비를 했어요.
슬링백 있으세요?
아니요.
저도. <laughs> 저도 필요하거든요.
어, 치열하겠네.
치열하겠는데?
잘할 수 있어?
포롱아, 열심히 해. 첫 스타트는
1라운드는 래페 이름 맞추기거든요.
과연.
기다려. 기다려.
아, 잠깐만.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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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래퍼 실패! 래퍼가 되었어요.
래퍼! <laughs> 래퍼가 됐어.
네, 여기.
어떡해.
채널명 바꿔.
<laughs> 채널명 바꿔.
어, 어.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laughs> 래페야, 그건 안 돼.
애기야, 애기야, 이거 안 돼. 아, 웃겨.
래페야, 그건 안 돼. 앉아.
자, 앉아.
기다려. 먹어. 먹어. 먹어.
너는 왜 가는 거야?
오! 아, 푸름이 득점!
와! 잘했어. 나이스 프롱. 아버님, 제가 이겼습니다. 가르친 보람이 있어. 그 다음도 래페 먼저.
네, 래페가 갈게요.
네.
네.
567 곱하기 48은?
아세요?
야, 가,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laughs> 포기하셨어. 뭐야?
오!
답을 먹었나요?
정답했어요.
헉!
우와.
대박! 뭐야, 래페 똑띠네, 똑띠야.
네.
옆에 건 안 먹어야지 자존심 사는 거야.
아버님, <laughs> 빼었습니다.
정답 문제는 1 더하기 1은?
기다려.
아, 다행이다. 포롱이 기다려. 기다려. 먹어. 먹어. 안 돼! 이거 먹어! 아! 아! 이거라고 했잖아! 역시 포롱이도 엄마를 닮아서 수학 바본가 봐요. 1 더하기 1은 맞췄어야지. 1대1이네.
아, 웃겨.
레페야, 그렇게 맛있어?
이번에는 가위바위보거든요.
아, 가위바위보예요?
래페가 먼저.
네.
네.
가위바위보. 저쪽이요.
가위 찾아, 가위 찾아, 가자.
저쪽이요. 볼을 먹었다! 네.
땡.
됐어, 그만 먹어. <laughs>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너 저기 가서 얘기하지 마자. <laughs>
<laughs> 면담 시간을 줘.
자, 포롱이.
가위바위보. 주먹을 내야 되는 거지. 이번에는 먹어.
먹어! 제발 그거를 먹으라고! 아!
아니 근데 제가 자꾸 봤는데 제일 큰 거를 먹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 얘는 하나 먹고 안 먹어.
와.
난리네요. 포롱이 관심도 없어.
아니 포롱이는 이제 끝이야?
얘가 나머지 쓴다, 나머지 쓴다. 포롱아 어디가? 쟤는 어디가? 쟤는 어디 가요? 애들이 좋아서 행복하긴 한데 실시간으로 저희가 말라가는 것 같은데요, 아버님?
시제
<laughs> 1대1이네요.
네, 두 번째 코스는 짖으면 안 되는 게임인데요.
레페는 잘 짖나요?
강아지 소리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포롱이는 초인종에 짖어요.
제가 준비했던 소리가 딱 강아지 짖는 소리, 초인종 소리.
그러면 저희 조용한 데 가서, 네, 저희가 더워서는 아니고.
네, 저 안쪽에 들어가서 네.
레페 앉아. 아, 귀여워.
초인종 소리입니다.
다행이다. 아.
와, 강아지 짖는 소리입니다.
괜찮아?
야, 얘네들이 짖는데요? <laughs> 왜 그래? <laughs> 너는 안 짖다가 지금 짖으면 어떡해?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아, 왜 불안하게 지금.
포롱이가 이긴.
그쵸? 레페가 짖었죠?
네, 레페가 짖어가지고.
강아지를 데리고 게임을 하는 것과 아이를 키우는 거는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나요?
비슷한 것 같아.
<laughs>
<laughs> 잘 안 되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 뭐예요?
3분 정도 안에 더 많은 개인기를 선보인 댕댕이한테.
네. 아, 개인기.
네.
아까 레페 개인기 뭐 많이 하시던데?
먹을 것만 있으면.
네.
뭐 먹을 거 써도 돼요.
이게 준비되시면은 네.
시작할게요. 자, 일어서. 앉아. 엎드려. 돌아.
우와.
빵. 아, 엎드려. 빵.
아!
<laughs> 먹고 할까?
새로운 거, 새로운 거.
개인기 없는데 이제? 손. 손. 이쪽 손.
레페 잘했다.
와, 레페 개인기 5개에 실패 6번.
아.
빵야 하는 거 되게 부럽다. 저는 빵야를 못해요. 예, 준비됐습니다. 포롱이 앉아. 엎드려. 코, 손, 코, 먹어. 코, 코, 코. <laughs> 엎드려. 집이 없나? 포롱이 하우스! <laughs> 하우스 없어. 하우스 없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포롱이 그거 해봐, 그거 해봐. 시도해본 적 없지만. 주세요 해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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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롱이 주세요. 손 모아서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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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새로운 개인기. 포롱이 주세요 해봐, 주세요. 새로운 개인기. 오, 주세요!
먹어. 습득! 오늘 새로운 개인기 습득했다.
와, 끝났습니다. 와, 대박.
오! 잘했어.
새로운 것까지 해서 6개에 2개 틀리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30점 얻으셔서 포롱이만이 하겠네요.
아. 우와!
주세요 좀 부러운데.
<laughs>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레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그러니까 멍청한 표정 짓지 말고.
<laughs> 아, 귀여워.
여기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호랑이 선물 받았네?
손.
귀여워! 아우, 귀여워.
옆에도 한번 태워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귀여워! 좋아. 레페 좋아.
오늘 레페도 놀러 와줬으니까 이거 또 똑같은 거 보내드릴게요.
레페도 선물.
병원 갈 때 안 걸어가도 되겠다.
우와! 호랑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이고.
<laughs> 레페 저기 봐봐요. 저기 봐봐. 또 봐요, 레페. 한 잔 받으시게. 생일을 축하하오. 진짜 맛보고 싶다. 아, 약간 설탕물 맛이네요. 입맛이 이상해요. 으악! 강아지 먹는 거니까. 으악!